안녕하세요. 황영웅시대입니다. 오늘 오후에 우리 가수님이 쇼케이스에서 불렀던 꿈이라는 노래가 공개가 됐는데요. 카페를 통해서도 요청이 있었고 또 저희 유튜브를 통해서도 요청이 있었어요. 근데 제가 이제 검색을 해봤더니 꿈은 없고 대신 비상이라는 노래가 있어가지고 그 노래를 제가 올려드렸었는데 때마침 꿈이라는 노래가 공개가 됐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미 보셨을 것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 조용필님의 꿈이라는 노래가 저한테는 굉장히 익숙한 노래였고요. 또 그 당시에 우리들의 마음을 대변해주는 그런 노래였었던 것 같아요. 근데 우리가 이제 이 노래를 들으면서 그런 생각을 하셨을 거예요. 아, 우리 가수님에게도 딱 맞는 그런 노래가 아닌가, 우리 가수님의 주제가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셨을 것 같은데요. 제가 젊은 날에도 저희 주제가 같았던 그런 노래예요. 그럼 제가 가사를 한번 읽어볼게요. 어, 누구나 이제 그 당시에는 서울로 서울로 이렇게 대, 서울로 대도시로 이렇게 몰려들던 시대였었어요. 그렇죠? 근데 저는 이미 이게 이제 구십일 년도에 발표가 됐더라고요. 그렇게 보면 어, 이미 서울행을 한 지 한 십오 년쯤 됐었어요. 그렇지만 서울은 정말 살기 힘든 곳이었었어요. 물론 지금도 어, 누구에겐가는 굉장히 화려한 도시지만 또 누구에겐가는 정말 버텨내기 힘든 그런 도시인데요. 그 내용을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어, 화려한 도시를 꿈꾸며 찾아왔네. 그곳은 춥고도 험한 곳. 여기저기 헤매다 초라한 문턱에서 뜨거운 눈물을 먹는다. 머나먼 길을 찾아 여기에, 꿈을 찾아 여기에, 외롭고도 험한 이 길을 왔는데 이 세상 어디가 숲인지 어디가 늪인지 그 누구도 말을 않네. 누구도 가르쳐주지 않아요. 어디가 숲인지 늪인지 내가 알아서 찾아가야 됐었어요. 사람들은 저마다 고향을 찾아가네. 나는 지금 홀로 남아서 빌딩 속을 헤매다 초라한 골목에서 뜨거운 눈물을 먹는다. 저기 저 별은 나의 마음 알까? 나의 꿈을 알까? 괴로울 땐 슬픈 노래를 부른다. 슬퍼질 땐 차라리 나 홀로 눈을 감고 싶어. 고향의 향기 들으면서. 그 다음에 저기 저 별은 나의 마음 알까? 나의 꿈을 알까? 괴로울 땐 슬픈 노래를 부른다. 이 세상 어디가 숲인지 어디가 늪인지 그 누구도 말을 않네. 슬퍼질 땐 차라리 나 홀로 눈을 감고 싶어. 고향의 향기 들으면서, 고향의 향기 들으면서. 이렇게 좀 어떻게 보면 슬픈 노래예요. 음, 우리가 도시를 찾아서 이렇게 내 꿈을 찾아서 올라온 도시가 너무나 살기 힘든 이런 곳이었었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 친구들이랑 이야기할 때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아이들이 엄마 만약에 이십 대로 돌아가면 어, 무엇을 하고 싶어 이런 말을 했을 때 음, 우리 친구들이 그랬다 그러더라고요. 난 다시는 이십 대로 돌아가고 싶지 않아. 그렇게 얘기했다 그러더라고요. 그 이십 대 꽃피는 청춘이 누구에겐가는 인생에서 가장 화려한 날이지만 또 누구에겐가는 어떤 고통의 날이 아니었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저 역시도 이십 대 때는 그렇게 살았던 것 같아요. 어, 산다라는 생각보다는 버틴다, 하루하루를 버틴다 이런 생각으로 살았던 것 같아요. 뭐 사는 것도 힘들고 직장 생활도 힘들고. 근데 지금 보면 그렇게 안 살았을 것 같죠, 그죠? 근데 어, 정말 어, 하루에 뭐 책상에 뭐 수십 시간 있었던 그런 것도 있었고, 제대로 잠을 잘 때 맨날 다리에 쥐가 나가지고 잠을 제대로 잘 수도 없고 그런 날이 저에게도 분명히 있었어요. 그래서 아, 이게 보면 우리 누구나의 이야기예요. 그죠? 누구나 꿈을 찾아서 도시로 도시로 이렇게 왔었어요. 근데 그 도시가 화려한 줄 알았는데 화려하지만은 않았어요. 그죠? 하루하루 버티기가 힘들었던 그런 시간이 지나갔어요. 우리 가수님에게도 그랬던 것 같아요. 서울 공연이 너무 힘들었어요. 그죠? 그래서 고향 찍고 수원 찍고 뭐 이렇게 해서 서울로 왔어요. 서울 올림픽홀, 꿈의 무대라고 하는 서울 올림픽홀을 찍고 어, 최근에, 가장 최근에 올림픽 체조 경기장까지 진짜 꿈을 이뤘어요. 그죠? 근데 굉장히 빨리 이룬 거예요. 그 정도면. 우리 가수님이 어, 올라온 지 한 삼 년 만에 이룬 건가요? 그렇게 꿈을 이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저는 그것보다도 이제 우리 가수님이 언젠가 이거 제가 지난번에 얘기했더니 서울 콘서트에서 얘기했다고 이런 얘기를 들었어요. 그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제가 이제 이 글을 보면서 굉장히 울컥했던 그런 글이에요. 그래서 제가 가져왔거든요. 음, 서울은 항상 저한테 가까우면서도 먼 곳인 것 같았어요. 가수가 되고 싶어 서울에 가고 싶은데 그렇게 가기가 어렵더니 가수가 되고 서울에 살아도 서울에서 콘서트를 한다는 건 정말 쉬운 일이 아니더라고요. 청춘들이 꿈꾸는 꿈의 도시, 성공의 도시, 이곳 서울에서 제 이름을 건 단독 콘서트를 할 수 있다는 것이 아직도 꿈만 같습니다. 이 모든 게 저를 응원해 주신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앞으로도 저는 서울에 처음 올라왔을 때 그 마음, 지금 이 무대 위에서 이 마음을 절대로 잊지 않겠습니다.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과 함께한 이 시간 정말로 행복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저와 함께 할 거라 믿어도 되겠죠? 진심으로 온 마음을 다해 사랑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다 같이 영웅아 사랑해 했어요. 그래서 가수님이 제가 더 사랑해요 이렇게 했던 사진을 제가 지금 보고 있습니다.
어, 내용을 봤을 때는 서울 콘서트에서 어, 읽었던 그 글인 것 같아요. 그분들의 얘기가 맞았네요. 저는 이렇게 어, 사실은 제가 돋보기를 안 쓰고 그냥 이렇게 봤었어요. 그러면서 처음에 읽었을 때 울컥했던 그 기분이 많이 가지고 있었거든요. 정말 가수가 되고 싶어서 서울로 오고 싶었는데 서울에 오기가 그렇게 힘들었대요. 지금이 몇 년도인데 어, 이천, 어, 이천 년도를 넘어서서 이천이십 년도를 넘어가고 있었는데 어, 가수님에게는 서울로 오는 길이 그렇게 힘들었었다 이런 얘기를 해서 제가 마음이 짠하고 울컥했었어요. 왜냐하면 가수님은 우리 아들이랑 동갑이라 그랬잖아요. 근데 우리 아들도 중학교 일 학년 때 미국을 보내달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특별히 이렇게 안 하니까 막 난리가 났어요. 어, 내가 이렇게 견적까지 뽑아왔더라고요. 얼마 들면 내가 미국에 가는데 미국 좀 보내주세요. 어, 하도 요청을 해가지고 우리가 이제 그 강남에 가면 연결해 주는 데 있어요. 그래가지고 어, 얘가 시월생이니까 중삼 때는 못 가더라고요. 만 십오 세 넘어야 돼가지고. 그래서 제가 고일 때 미국을 보내, 미국을 보냈어요. 본인이 요청하는 바람에. 근데 이제 우리 가수님도 마찬가지예요. 어, 진짜 중학생이면 굉장히 어린 나이라고 생각 드는데, 어, 그때 이미 저는 예고를 보내주세요 이런 얘기를 했다 그랬잖아요. 그런 걸 봤을 때, 아, 글쎄요. 중학생들이 그렇게 철이 들었었나 봐요. 우리 애도 중학교 일 학년 때부터 자기가 보내달라 그래서 그랬었거든요. 근데 가수님 역시도 중학교 때부터 나 예고를 보내주세요 그랬는데 만만찮았겠죠. 그쵸? 쉽지 않았을 거예요. 더군다나 장남이라는, 우리가 이제 장남이라 그러면 넥타이 메고 펜대 잡기를 원하잖아요, 부모님들은. 그런데 이제 가수가 되겠다 그랬을 때 그 어떤 부모라도 그 선택, 그래 너 예고가 이렇게 하기가 어렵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제가 마음이 짠했던 그런 글이에요. 서울은 항상 저한테 가까우면서도 먼 곳인 것 같았어요. 가수가 되고 싶어 서울에 가고 싶은데 그렇게 가기가 어렵더니 가수가 되고 서울에 살아도 서울에서 콘서트를 한다는 건 정말 쉬운 일이 아니더라고요. 청춘들이 꿈꾸는 꿈의 도시, 성공의 도시, 이곳 서울에서 제 이름을 건 단독 콘서트를 할 수 있다는 것이 아직도 꿈만 같습니다. 이 모든 게 저를 응원해 주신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앞으로도 저는 서울에 처음 올라왔을 때 그 마음, 이 무대 위에서 이 마음을 절대로 잊지 않겠습니다. 서울에 처음 왔을 때 그 마음, 그리고 서울 콘에서 있었던 그 무대 위에서 울컥했을 때 그 마음을 절대로 잊지 않겠습니다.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과 함께한 이 시간 정말로 행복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저와 함께 할 거라 믿어도 되겠죠? 진심으로 온 마음을 다해 사랑합니다. 우리 그때 다 같이 울었어요. 그렇죠? 가수님도 울고 저도 지금 또 울컥하려 그래요. 그래서 이제 그날 가수님이 끝나고 우리가 이제 바깥에서 퇴근길 기다릴 때 늦게 나오셨잖아요. 그래서 많은 얘기들이 있었어요. 어, 가수님이 새로 분장을 하고 나왔다 이런 얘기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고요.
제가 오늘 어쩌다가 어, 저 시즌 그리팅 그거 안 샀어요. 가수님과 우리들의 이야기를 적어가는 시즌 그리팅을 안 샀는데 아마도 제가 이 가수님이 어버이날을 맞이해서 이렇게 썼던 그런 글을 하나 입수를 했어요. 아마도 시즌 그리팅에 나와 있는 그 글이 아닐까 이런 추측을 해봅니다. 제가 정확한 출처는 몰라요. 그냥 제 추측이에요. 그리고 가수님이 어버이날 음, 미리 적어놨던 편지 한번 읽어볼게요. 어버이날을 맞아 그동안 저에게 보여주신 큰 사랑과 은혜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파라님들의 따뜻한 품에서 자라며 많은 것을 느꼈던 많은 날들이 저에겐 큰 힘이 되었고 늘 사랑으로 감싸주셨던 여러분의 눈길과 손길이 저를 좋은 곳으로 데려다주는 밝은 빛이 되어주셨습니다. 항상 저의 마음 가까이에 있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함께 할 수 있어 영광입니다. 파라님들의 따뜻한 마음을 늘 기억하며 그 사랑에 보답할 수 있도록 늘 좋은 사람, 좋은 가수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할게요. 이렇게 어, 썼어요. 이게 이제 어버이날을 맞이해서 미리 써놨던 거 시즌 그리팅이 그런 거라 그랬잖아요. 가수님이 그때그때 매-, 말을 못하니까 일 년의 스토리를 이렇게 담아 놓은 거예요. 여기에 대해서 또 우리가 답을 쓰고 이런 거였는데 많은 분들이 시즌 그리팅을 이렇게 산 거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읽어드렸는데, 어, 제가 미리 읽어드렸어야 되는데 좀 늦게 읽어드렸어요. 그래서, 음, 그러니까 우리 누구, 누구나 다 젊었을 때 화려한 꿈을 꿨었어요. 그렇죠? 어, 어떤 사람은 진짜 선생님이 되고 싶다, 은행원이 되고 싶다, 면서기가 되고 싶다. 저 같은 경우에는 본 직업이 그거밖에 없었어요. 면서기, 선생님, 뭐 그 정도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막연하게 은행원이 뭐다 정도는 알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살면서 항상 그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아, 더 넓은 세계가 있었다는 거를 미리 알았으면 저도 이것보다 더 훌륭한 사람이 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많이 하고 많이 아쉬웠었어요. 저는 커다란 꿈을 꾸어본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꿈을 꾸어본 적이 없었고 그냥 하루하루 살아내고 버텨내고 이렇게 뭐 살다 보니까 여기까지 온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빠꾸는 없어요. 다시 되돌아갈 수는 없어요. 이제 우리는 음, 앞으로만 가는 거예요. 그죠? 어, 사람들이 뭐 세월이 야속하다, 나이를 먹고 싶지 않다 그러는데도 빠꾸보다는 앞으로 가는 게 나아요. 그죠? 어, 그래서 우리가 오늘을 또 즐기면서 우리의 젊었던 날의 꿈을 한번 회상해 보면서, 글쎄요, 젊은 날보다는 다들 지금이 더 행복하지 않을까? 십중팔구는 어, 우리 세대들이 다들 그 어려운 시대를 살았기 때문에 십중팔구는 이십 대보다 육십 대, 칠십 대가 더 화려하고 더 안정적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모처럼 다시 어, 지금 제 마음은 이십 대예요. 이십 대인데 두 가지가 이렇게 써 있어요. 아, 힘들었던 이십 대, 화려했던 이십 대, 내 인생에 가장 화려했을 때는 언제냐 이렇게 생각해보면 저는 오십 대예요. <laughs> 오십 대가 가장 화려했던 것 같아요. 이십 대는 너무 힘들었어요. 이제 앞으로는 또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몰라요. 그렇죠? 근데 우리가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서는 꿈이라고 말하지 않는 것 같아요. 음, 꿈이라는 게 젊었을 때 청춘, 우리 가수님 파노라마 할 때도 그랬잖아요. 일 장, 일, 이, 삼, 사 장에서 파노라마 이렇게 했을 때 파에서 어떤 꿈을 얘기했었잖아요. 그렇죠? 우리는 또 파는 지나갔어요. 노도 지나갔고 라마가 <laughs> 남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남은 인생이 더 많이 행복해졌으면 좋겠어요. 지금 밤이 많이 늦었는데 제가 나왔어요. 왜냐하면 아침에 자꾸 목이 잠겨서 저도 이제 숙제를 하고 지나가려고 나왔습니다. 여러분들의 청춘 때 꿈은 무엇이었었나요? 꿈을 얼만큼 이뤘을까요? 꿈이 많이 이루어졌으면 좋겠어요. 그쵸? 오늘 밤도 고운 꿈 꾸시고요. 영웅이와 함께 더 행복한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해요. 황영웅시대입니다.